안녕하세요. 해외법인 설립 전문 컨설턴시 Anyworld입니다. 오늘은 코인재단 해외법인 및 코인거래소 해외법인 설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인재단 거래소. 코인 관련 산업이 열풍이던 이천십구 년 주로 법인 설립이 이뤄졌던 지역은 홍콩, 싱가포르이었습니다. 이 두 국가는 암호화폐와 관련된 산업에 친화적이었다기보단 모든 분야 산업에 개방적이었고 암호화폐와 관련된 별다른 규제가 없어 중국 자본 기반이었던 시장에선 이 두 국가의 법인 설립이 많이 이뤄졌습니다. 하지만 관련 부작용이 생겨나며 규제가 만들어졌고 홍콩과 싱가포르에선 라이센스를 취득해야 해당 법인 설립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라이센스 취득은 난이도가 높아 실질적으론 법인 설립이 중단된 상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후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 세인트 빈센트 같은 조세피난처로 법인 설립지가 옮겨갔는데 이곳도 국제적인 자금 세탁 방지 및 테러 자금 조달 방지, 사기 사건 등을 예방하고자 라이센스 제도가 올해 유월부터 시행되었고 신규 코인재단 설립을 위해선 이 라이센스 취득이 필수 요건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신설법인은 물론 기존 설립 코인재단도 이 라이센스 취득 대상이 되어 비용적인 측면이나 운영 시스템 측면에서 상당한 제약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현재는 라이센스 없이 코인재단이나 거래소 설립이 가능한 곳은 파나마, 코스타리카 이 두 곳뿐입니다. 베스프 라이센스. 베스프 라이센스는 코인과 현금 자산이 밀접하게 연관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업체가 취득해야 하는 라이센스로 자금관리 및 개인정보 보호, 정보 보안, 자금 세탁 방지 등의 인증을 받아 에프아이유에 신고를 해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종별 구분이 아닌 실제 법인이 속한 국가에서 코인 관련된 비즈니스에 대해 베스프 라이센스 취득을 제도화하면 현금 자산 연결이 없더라도 베스프 라이센스 취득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애초에 법인 설립 국가가 베스프 라이센스 시행 국가냐 미시행 국가냐에 따라 라이센스 취득 여부가 갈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베스프 라이센스 취득 국가는 리투아니아, 키프로스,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 엘살바도르 등이 대표적입니다. 유럽 국가인 리투아니아, 키프로스는 내년 유럽 지역에서 새롭게 시행되는 가상자산 관련 규제로 인해 신설은 잠정 중단된 상태입니다. 베스프 라이센스 취득 비용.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와 엘살바도르 모두 중남미 국가인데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는 비용이 너무 비싸게 책정되어 엘살바도르로 많은 수요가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 가장 실용적인 취득 가능 국가는 엘살바도르 베스프 라이센스입니다. 관련 구비 서류 및 준비사항은 문의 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만약 해외법인 설립이나 베스프 라이센스 취득, 코인재단 관련 해외 비즈니스를 계획 중이시라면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 Anyworld가 여러분의 해외 진출을 가장 쉽고 빠르게 도와드립니다.